이젠 묶지도 풀지도 말고 당기세요. 트윈버클을 연결하는 방법입니다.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양쪽 동일합니다. 앞쪽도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앞쪽 아래로 양쪽 동일합니다. 버클을 당겨서 풀고 신발끈을 당겨서 조임을 합니다. 첫 번째 신발끈 분리 방법입니다. 측면의 신발끈을 당겨서 봉을 버클에 밀착시켜 신발끈 봉을 위쪽으로 밀어서 분리를 합니다. 두 번째 분리 방법으로 봉이 위쪽으로 밀리지 않을 경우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납작한 도구나 볼펜 심 또는 이쑤시개로 측면의 신발끈을 위쪽으로 두세 번 밀어서 분리를 합니다. 한쪽의 신발끈을 분리하면 공간이 생겨서 나머지 신발끈은 반대로 끼워서 쉽게 분리가 됩니다. 트윈버클은 운동화의 타원형 우동끈과 평끈 사용에 편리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.